자, 먼저 오늘 멋진 의상과 함께 오셨으니까요. 포즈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정면입니다. 어, 좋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자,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오른쪽 시선 한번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자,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하트도 한번 정면 바라보면서요. 네, 정면, 네, 다, 네, 네, 하트요, 하트입니다. <laughs> 어, 좋아요, 좋아요. 자, 정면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왼쪽도 한번 시선 주시고요. 시선 왼쪽 한번 주신 다음에 왼쪽 한번, 네, 왼쪽. 자, 하트 한번 해주시고요. 자, 하나, 둘, 네, 오른쪽도 마지막 시선 한번 주십시오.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리에서 마이크를 주시고요. 인터뷰 한번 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먼저 많은 팬분들이 기다리셨을 겁니다.
네.
아, 인사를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에이치엠에이 이공이사 함께하게 된 가수 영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자, 지난해 수상 소감을 영상으로 함께 해주셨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어, 올해는 직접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는데 소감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아, 네, 작년 같은 경우는 어, 콘서트 일정 때문에 함께 참여를 하지 못했었는데요. 예, 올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어, 기쁘고 행복한 밤입니다. 아름다운 밤이에요. 네. <laughs>
저도 너무 환영합니다. 보고 싶었어요.
네, 네, 네.
자, 오늘 한터뮤직어워즈 이공이사를 위해 굉장히 멋진 무대를 준비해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혹시 관전 포인트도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뭐 제 입으로 또 굉장히 멋지다고 하긴 좀 뭐한 것 같고요. 어, 아, 누구나 어, 좋은 에너지 받으시면서 함께 즐길 수 있는 신나는 무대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다양한 음악적인 도전을 이어오고 있는 영탁 씨인데요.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장르가 혹시 있다면 이 자리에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어, 음, 뭐 새롭게 도전이라기보단요. 아, 늘 영탁표 유쾌한 아, 즐거운 에너지 드릴 수 있는 그런 음악 하고 싶고요. 제가 올해 음악을 시작한 지 이제 이십 년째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그간 열심히 아, 살아오면서 느낀 바를 음악에 잘 녹여보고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팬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고요. 네, 이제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이따 무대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불스 감사합니다. I love you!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영탁 씨의 무대 잠시 뒤에 우리가 만나 뵙도록.